깃털 공룡이 풀밭에서 날개를 펼치자 메뚜기가 놀라 튀어오릅니다. 영화 쥬라기 공원의 새로운 신작이 나온 것이 아닙니다. 과학자들이 실험실에서 만든 로봇이 과거 공룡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른바 로봇 고생물학이 공룡 연구에서 잃어버린 고리들을 하나씩 찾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로봇과 공룡의 만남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과학 전문기자 이영완입니다. 서울대 생명과학부의 피오르트 야브원스키 교수 연구진은 최근 국제학술지 사이언티픽 리포트에 초기 깃털 공룡이 원시적인 날개를 이용해서 비행보다는 곤충을 잡는 데 사용했음을 로봇 실험으로 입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에는 다양한 분야의 연구자들이 참여했습니다. 논문의 공저자인 이상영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교수는 까치의 생태를 연구하는 학자입니다. 또 다른 공저자인 문영필 성균관대 교수는 기계공학자입니다. 로봇을 만드는 데 참여했습니다. 로봇 과학자와 생물학자가 힘을 합친 것입니다. 연구진은 백악기 초기인 일억 이천사백만 년 전에 살았던 공룡인 카우딥테릭스를 연구했습니다. 카우딥테릭스는 공작만한 공룡입니다. 흔히 새는 살아있는 공룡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새가 바로 공룡의 직계 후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카우딥테릭스는 새로 발전하는 공룡의 모습을 보여주는 형태입니다. 날개를 가지고 있고 꼬리에 깃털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카우딥테릭스는 이 날개로 하늘을 날지는 못했다고 추정합니다. 과학자들은 카우딥테릭스가 원시적인 날개를 가지고 짝짓기 때 상대를 유혹하는 춤을 췄다고 추정합니다. 혹자는 알을 푸는 데 날개를 사용했다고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 연구진은 카우딥테릭스의 날개에 또 다른 용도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사냥을 하는 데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 카우딥테릭스의 화석을 기본으로 해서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로봇에다가 로보밥테릭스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로봇 플러스 카우딥테릭스라는 뜻입니다. 연구진은 로봇 공룡을 데리고 한국의 아파트 단지 근처에 있는 풀밭에 갔습니다. 이 풀밭에는 메뚜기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메뚜기들은 천적을 만나면 풀잎에 붙어서 가만히 있습니다. 혹은 죽은 척도 합니다. 그러면 천적이 찾을 방법이 없겠죠. 연구진은 로봇 공룡의 날개를 움직였습니다. 그러자 메뚜기가 튀어올랐습니다. 놀라서 나온 것이죠. 만약 공룡이 살고 있었을 때 메뚜기가 튀어올랐다면 바로 잡아먹었을 것입니다. 로봇이 날개를 움직였을 때 튀어오르는 메뚜기의 비율은 절반이 못 됐습니다. 연구진은 다음에 날개 골격에 종이로 깃털을 붙였습니다. 그러자 메뚜기가 튀어오르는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최대 구십삼 퍼센트까지 뛰어올랐습니다. 날개가 밝을수록 그리고 날개가 더 클수록 메뚜기가 더 많이 뛰어올랐습니다. 연구진은 원시적인 깃털을 가진 공룡들이 곤충을 잡아먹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공룡들은 날개를 움직여서 곤충을 놀라게 해서 튀어나오게 하는 방식으로 사냥을 했다는 것입니다. 연구진의 이러한 가설은 충분히 근거가 있습니다. 새는 공룡의 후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날 날지 못하는 새 중에서는 실제로 날개를 퍼덕여서 곤충을 놀라게 하고 잡아먹는 종들이 있습니다. 로드러너라고 불리는 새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뻐꾸기의 일종인데 날지 못하는 뻐꾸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새는 날개를 펼쳐서 곤충을 놀라게 하고 잡아먹습니다. 한국 연구진은 공룡도 그와 같은 사냥을 했다고 추정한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이번 연구 결과가 초기 깃털 공룡의 날개가 가진 새로운 기능을 규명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물속에서 활약했던 육식 공룡도 로봇의 도움으로 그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진은 지난 이천이십 년 국제학술지 네이처에 스피노사우루스라는 공룡이 물속에서 활약했다는 사실을 로봇 실험으로 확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는 영화 쥬라기 공원 시리즈의 삼 편에서 티라노사우루스와 싸운 것으로 유명한 공룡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만큼 엄청난 큰 몸집에 등에 등뼈가 솟아있는 것으로 유명한 공룡입니다. 스피노사우루스란 이름 자체도 등뼈 도마뱀이란 뜻입니다. 그때까지 발굴된 스피노사우루스의 화석은 몸통만 남아있었습니다. 꼬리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구 년 사이에 모로코에서 이루어진 발굴에서 꼬리뼈가 새로 발굴됐습니다. 새로 발굴된 화석을 보니 꼬리에도 몸통처럼 등뼈가 솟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꼬리뼈들이 조밀하게 결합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느슨하게 떨어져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꼬리를 좌우로 흔들기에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 뼈가 단단하지 않고 느슨해야지 잘 움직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연구진은 이것을 실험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새로 발굴된 스피노사우루스 화석을 보면 길이가 십이 미터나 됩니다. 그 중에서 꼬리만 오 미터나 됩니다. 이것도 다 자란 성체가 아니라 아주 어린 개체입니다. 그렇다면 스피노사우루스가 다 자라면 꼬리만 해도 엄청난 크기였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연구진은 그 꼬리와 같은 크기로 로봇을 만들어서 물속에서 실제로 실험을 했습니다. 실험 결과 스피노사우루스는 물속에서 다른 육식 공룡보다 여덟 배나 강한 추력을 만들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너지 효율도 세 배나 좋았습니다. 결국 스피노사우루스는 거대한 꼬리를 노처럼 휘저으며 물속을 누볐다는 것입니다. 공룡과 비슷한 시기에 살았던 다른 파충류도 로봇을 통해서 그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바로 오로바테스라는 파충류입니다. 오로바테스는 이억 구천만 년 전에 살았던 양서류와 파충류의 중간점 되는 동물로 추정됩니다. 독일과 스위스 연구진은 지난 이천십구 년에 네이처에 오로바테스를 모방한 로봇을 만들어서 걸음걸이의 형태를 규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양서류와 파충류는 보행 방법이 다릅니다. 도롱뇽 같은 양서류는 몸통을 땅에 대고 다리를 쭉 뻗어서 몸을 흔들면서 기어갑니다. 이와 달리 악어 같은 파충류는 배를 땅에서 뗍니다. 그리고 다리를 하나씩 움직여서 걸어갑니다. 연구진은 오로바테스의 화석을 바탕으로 해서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이 로봇을 움직이게 했더니 악어처럼 걸었습니다. 즉 오로바테스는 파충류에 더 가까운 동물이었다는 것입니다. 고생물학에는 아직 밝혀내지 못한 미스터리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공룡에서 새로의 진화 과정입니다. 공룡이 어떻게 처음 하늘을 날았는지 아직 완전하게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로봇을 만들면 그 과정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류의 조상이 어떻게 두 발로 걷게 됐는지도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역시 로봇을 만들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호모 에렉투스 로봇 혹은 호모 사피엔스 로봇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로봇 공룡은 고생물학 연구에만 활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주 탐사에도 쓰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 연구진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도마뱀 같은 파충류 로봇이 화성 탐사에 적합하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어쩌면 화성에는 인간 대신 로봇 공룡이 먼저 갈지도 모릅니다. 로봇 공룡은 과거를 해석하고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영완의 스코프였습니다.